어, 오늘은 시월 이십팔일 제 생일 전날입니다.
생일 전날 축하해야겠어요.
아니 그렇게 하지 마. 아니 이상해. 다시 예쁘게.
싫어.
하나, 둘, 셋.
노래 같은 짝?
오늘은 생일 전날 기념으로 샤브샤브를 먹으러 가거든요.
생일이야, 생일. 오늘이 전날이 아니고.
샤브샤브를 먹으러 갈 거거든요. 그럼 샤브샤브 가서 만나요. 밥을 먹으러 갈 거.
이빨 잘 아물고 있대. 가위빨 아니까 껴주지.
왜 그래 또?
해프이를 한 거야?
김치! 밥을 먹으러 가볼게요. 아 추워. 음.
더럽잖아.
다 먹었습니다.
와,
오일은 전화돼요?
밥을 다 먹고요.
여러분 스페셜.
생일 열두 시를 맞이하러 집에 갑니다.
맞네, 오일은
너무 안녕.
어? 어?
예은이.
두 발. 가위바위보.
나 데리고 가!
보.
시!
아니야.
가위바위보. <laughs> 저희는 바로 이겼습니다. <laughs> 아, 겁나 웃기다. 어.
눈을 잘해. 아빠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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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생일이에요. 대박이죠? 근데 제가 지금 늦었거든요? 빨리 학교를 가야 돼요. 통화를 타려면. 그래서 저는 일단 나와볼게요. 진짜 이상해, 유나?
뭐야? 야, 공책에다 쓴다며.
구라지 당연히. 생일 축하합니다.
진짜 잘 몰라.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느좋예담.
여기 나와.
아, 싫어.
왜?
간다 이거 그냥. 아, 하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느좋예담 생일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부끄러워요.
엄청나게 많이 받았어요. 그거를 한번 읽어볼게요. 일단은 이거는 성욱 렉이 준 간식이에요. 중국 간식은 다현이가 준 편지랑 초코 쿠키예요. 감사합니다. 사실 제가 편지 써달라고 협박을 조금 했거든요. 그래서 이건 서영이가 준 편지고요. 이거는 이지홍 쌤이 주신, 이거는 예린이가 준 편지고요. 이거는 혜주가 준 편지고요. 이건 채연이가 준 거고요. 이건 연지가 준 거예요. 대박 많이 받았죠? 아주 감사합니다. 이렇게 탁 만들어가지고 그래.
거꾸로 됐는데.
이렇게. 이건 나중에 제가 읽어볼게요. 생일이기 때문에 미역국을 먹습니다. 엄마표 미역국입니다. 생일 브이로그 끝. 편지 써준 사람, 축하해준 사람, 축하 안 해준 사람 전부 다 감사합니다. 내일 학교 갑니다. 너무 쉽습니다. 내일 일 교시부터 체육 수행평가입니다.